မျက်လက်ကြီးကကောင်းပါရဲ့ပေါ့နော်။ဒါပထမအဆုံးကြည့်တာပဲဒီမျက်လက်ကိုပေါ့နော်။ကောင်းပါတယ်။တခါမှလည်းမကြည့်ဘူးပါ။
ကြိုက်တယ်ဗျာအကုန်လုံးတော့ကြိုက်တယ်အခုအဲနောက်ဆုံးဟာလည်းကြိုက်တယ်။
제주디말에 제주디말에 제주디말에
공연을 보기 위해 모여있던 사람들이 바람처럼 사라졌습니다.
제주디말에.
이래서야 어디 산산누 소원을 들어줄 수 있을까요?
야, 아까 그 많던 분들 다 어디 가셨어? 다 어디 가셨어?
아, 진짜 떨리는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사천,
가장 궁금한 모금액을 밝힐 시간,
사백,
사백,
얼마나 모였을까요?
백,
사천오백, 사천오백오십.
오십,
우리 얼마 모아야 된다고?
이백만,
사백오십, 사백, 사천오백, 사천오백이니까 대충 오백 잡고, 그래서 사백 번.
사천오백, 사천오백, 사백 번, 사백 번. 지금 우리 한 번 했어. 힘들어, 안 힘들어?
아, 나 힘든 건 뭐, 힘든 것도 힘든 건데 너무 덥다.
산산도 여기보다 더 좋은 장소 있어?
อืมမရှိတော့ဒီတစ်ခုပဲရှိတယ်တခြားရက်နေမလာလို့ပဲနဲ့ဒီလိုမျိုးစင်းနေမှလာလို့တော့ပို့ပြီးတော့မှရမှာပေါ့ရှင်။
인레호수에서 사람들이 가장 많다는 곳에서의 공연, 한숨이 절로 납니다. 이대로 포기할 수는 없는 노릇, 동근 씨가 대책을 강구했다는군요.
기가 막혀.
뭐, 뭐가 또 기가 막히냐.
우리가 길거리 공연으로 돈을 절대 벌 수가 없었단 말이지. 그래가지고 한인회 전화번호부를.
이게 한인의 전화번호고?
그렇지. 대표이사님, 이사님,
응. 공,
칠.
미얀마 한인회를 비롯해 미얀마에 진출해 있는 한국 기업들에게 도움을 요청해보자는 것이 동근 씨의 아이디어입니다.
칠, 사, 삼. 한다? 여보세요? 예, 예. 그, 저희가 지금 마술 공연을 통해서 아이의 소원을 이뤄주려고 모금 공연을 하고 있는 도중인데요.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뭐라죠? 뭐라죠?
안 돼, 본사에 전화해야 된대.
학교에 가고 싶다는 산산누의 소원을 들어주기 위해선 배도 사야 하고 등록금도 마련해야 합니다.
아, 예, 예. Hello? 소원을 들어주려고 지금 미얀마에 와 있는데요.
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한 상황.
도움을 청할 수 있을까 해서 연락을 드렸습니다.
재윤 씨의 전화에 사활이 걸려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어, 인레호수 쪽인데요.
그렇게 일곱 군데쯤 전화를 돌렸을까요? 갑자기 깜짝 놀라는 재윤 씨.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뭐래?
다시 연락을 달래.
왜? 지금 바빠서?
아, 아니 일단 우리가 이렇게 도움을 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니까 어, 어 도와줄 수 있습니다.
어. 아, 진짜? 바로?
어, 어 바로.
어, 어. 잘 됐다. 하이파이브.
힘, 힘이 쫙 빠지냐 됐는데.
됐어.
인구 사백만이 넘는 미얀마 정치 경제의 중심지, 옛 수도였던 미얀마 최대의 도시 양곤에 두 마술사가 다시 나타났습니다. 그들의 첫 번째 공연 장소는 시내의 고급 한식당. 인레호수에서 모금액이 많이 모이지 않았던 터라 두 사람에겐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공연입니다.
미얀마 분들한테 모금을 해서 거치는 돈이 사실상 그렇게 많지 않고, 그리고 호수 쪽에서 공연을 해서 미안 산산누를 도와주면 좀 그 사람한테 걷어서 그 사람 도와주는 그런 모습이 되는 것 같아서 사실 좀 내키진 않았지만 그런 면에서도 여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사람만 좀 많이 오셨으면 그런 마음만 좀 갖고 있습니다.
드디어 두 남자의 매직쇼, 그 화려한 무대가 시작됐습니다. 열두 살 모자 파는 소녀 산산누의 소원을 위한 마술사들의 멋진 퍼포먼스가 시작된 거죠. 공연을 보기 위해 일부러 시간을 내고 마음을 내서 찾아온 이들. 그들에게 최선을 다해 최고의 무대를 선보입니다. 공연을 성황리에 마치고 함께 모금에 나선 두 남자. 모두가 산산누를 위해 정성과 따뜻한 마음을 모아주었습니다.
아, 사실 사, 그 와주신 분들이 좀 더 많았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다 식사를 또 하고 계시고 많은 분들 또 많이 안 계셔가지고 그게 좀 많이 안타깝네요.
어떻게든 한국에 돌아가기 전까진 산산누의 배를 사주고 갈 수 있도록 열심히 해야 되는데 힘들어요. 진짜 너무 힘들어.
힘들다고 멈춰있을 두 남자가 아닙니다. 종횡무진 양곤 시내 곳곳을 누비는 마술사들.
산산누의 소원을 위해 시작된 두 마술사의 마법 같은 도전은 밤이 되도록 지칠 줄 모릅니다.